예, 아, 이 카메라로 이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참 이 학교가 이 밤에 이, 이 모습이 참 마치 저 이 특급 호텔의, 어, 이 분위기가 거의 흡사하죠. 이 학교 이 상단부가, 어, 지붕으로 되어 있고요. 그러니까 이제 올, 원래 이제 저 이제 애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저 하잖아요. 이제 합숙하잖아, 그제? 그제? 이제 내일 이제 다들 집으로 갈 것이고, 이제 노대길로 갈까 아니면 이 밑에 길로 갈까, 이제.
밑에 길로 가.
어, 노대길로 가니까
아, 그냥 로데오가 더 빠르겠다.
빠르긴 빨라도 몸이 나가더라, 들더라고요.
어.
참 여러분들, 어, 정말 시간이 참 빠르죠. 제가 처음으로 이제 여기 올 때만 해도, 어, 초봄, 그러니까 뭐 가을과 겨울, 어, 그게 봄과 겨울이 교차하는 그 시점이었는데, 아, 이제 정말 뭐 한 해의 끝자락이 정말 이제 보이고요. 내일은, 어, 제가, 어, 또 이제 이 일몰 광경을 또 한번 저, 저희 또 방송에서 또, 어, 여러분에게 또, 또 보여드릴 것이니까요. 그날 이 많이 봐주시고요. 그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몰이 가장 아름다운 데가 이제 저기 뭐 충남의 어리, 어리라 그, 거기 있거든. 들은 바가 있는데,
충남?
어, 그 뭐 태안반도 쪽인가 거기라는데, 거기가 이제 그, 그 해마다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제 거기서는 저것도 볼 수 있다 그래. 이제 일출도 볼 수 있고 또 일몰도 볼 수 있고 바닷가에서 이제 그 뭐 두 가지를 이렇게 뭐, 뭐 동시에 본다는 게 또 힘들잖아, 그제?
음.
그게 이제 우리 안동 시내에서는 그걸 볼 수 있는 데가 어, 내가 생각하기에 그, 그 도청 쪽 아니면은 뭐 부산 들녘 쪽인데, 밥은 오늘 든든히 먹었고, 이제,
든든히 아니야.
어, 뭐, 불충분.
아니, 그냥 적당히 먹었어.
어.
적당히에서 조금 아래.
내일은 한번 만남의 광장에서 좀 점심을 맛있게 좀 먹어봐야 되겠다 보고. 돈 쓸 땐 쓰고, 내가 그 생각이 들더라. 올 한 해 이렇게 보내면서 이제 너무 작은 것에 내가 너무 연연했지 않느냐. 내 스스로 그래 생각한대, 뭐 요즘에. 그 사람이 그렇잖아. 이게 사람이니까 이제 계속 아쉬움이 남는 거 있잖아, 그제.
응.
이번 삼 일 내내 그랬어, 보면은. 첫날은 시동이 안 걸렸고, 두 번째는 차 고장 나버렸고, 어제도 맹 마찬가지였고, 우유말이 냄새 맡, 아유, 냄새 맡으니까 좀 요상하다 보기네.
뭐가?
그 우유가.
마늘인데?
어. 오늘 그 농협 그, 그 마트에서 오늘 저, 오늘 군인 아저씨 만났다 보기네.
군인?
음, 참 키가 크더라. 한 일 미터 팔십오 정도 되겠더라, 보기.
십오.
어.
아이고, 참. 난 꿈도 꿀 수 없는 키의 숫자.
그냥 적당하게 크면 되지, 뭐. 한, 요즘 그래도 한 준수하다면 한 일 미터 한 팔십이, 삼, 오, 이래잖아, 그제?
그래?
음. 어제는 내가 어제, 어제 방송하는 날, 어제 저거고, 어제, 어, 어제 처음 방송했는 그 기념일이 있다, 이제 뭐. 십이월 이십구일.
어?
그날이 내가 처음, 처음 이거 유튜브를 했다, 그네, 그날.
음. 어제네?
어. 그래가지고 지금 그게 조회수가 지금 백칠십오 회래, 막. 내가 틀어놨고 나 봐도 좀 어설프긴 어설프더라, 그때 당시에는.
아까 보기엔 아들 그 옛날 채널이 그게 안 보이던데 보기엔 채널 안에 보.
난 계정 삭제됐어.
어?
나 계정,
없더라고 보기에는 확인해 보면.
나 계정 삭제했어.
아들이 옛날에
아니, 내가 된 게 아니라 한동안 더.
내일은 좀 부담이 좀 덜 하겠다 보기에는 안동갈 테지. 내일 할아버지 집에 갈게라. 뭐 아니다 그러면 내가 내일이 어쩌면은 이제 올해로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너 할배 이제 뵙는 날이잖아 뭐. <laughs> 근데 겨울의 묘미는요. 근데 두 번의 묘미가 있죠. 처음에는 양력으로 한 번, 두 번째는 음력으로 한 번, 해가 두 번 바뀌죠. 내가 가장 기억나는 게 아들과 썰 그거 지금 그 방송해가지고 그 최고 조회수가 나왔는데 지금, 지금 삼만 이천 회까지 거의 갔잖아요.
음,
두 번째 많이 나온 게 사천 회짜리 간 게 있고, 최근에 이제 삼천삼백 회짜리 하나 있고,
음,
내일 또 선생님인데 또 문자로 또, 또 인사를 또 해야 되겠구나, 보게. 별이 딱 한 개가 딱 눈앞에 딱 보이네. 어제랑 비슷하네. 어제는 그래도 이제 왼쪽에서 보였고, 오, 오늘은 이제 그 한복판에서 이제 정면으로 이제 보이고, 보기네.
음.
이게 그제 기분이 그제 참 다르대, 이거 보면은. 일월 일일 날 나가는 거하고 그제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마지막에 나가는 거하고는 그제 근데 의미가 또 다르단 말이야, 이게 하나.
응, 응.
하루 차이 돼, 그게. 또 내일은 또 날이 또 뭐 상당히 또 춥다 그러더라고, 보니까 이제. 아, 이거는 아들이 이제 공부했던 그거라, 이제 내용물이라, 이제.
그런 것도 있고.
내일 뭐 눈이 안 오면은 내일 뭐 아들 뭐 정상 쪽으로 이제 뭐 마지막으로 또 여 이제 학교 하면 이 태워주고 이제는 이제
너 오늘 늦게 들려와도 됐었지 않아?
어 약간 막 눈발 비치더라고, 옹천사 이제.
지금 아니잖아.
지금 되돌아갈까 아니면 이제 지금 지금 되돌아갈까 다시 이제.
뭐. 아니?
그러면은 아들보다 앞서가는 게 지금 진짜 이제 윤경이가 이제 이제 그래 집에 갔겠네 이제.
안 왔어?
오늘 학교 안 왔네 윤경이가.
어, 알았어.
음. 아 정말 가로등이 막 하마가 이 길로 오면은 아마 뭐 저 하마가 뭐 우리가 아마 저 하마가 저 뭐 오키 따지자면 이제 뭐 관련상 거리 삼아 한 벌써 다 왔는 거는 거의 똑같은데 뭐 영화 남서.
음.
그래 안 그래 내일 고민이 이제 그거다 이제 내일 어디서 이제 그 이제
초점이 안 잡혀. 초점이 안 잡히는데? 잡혔다. 잡혔잖아. 잡, 잡다.
아 그리고 제 방송에 내일 저 해넘이 그거와요. 또 일월 일일 날 또 일출 영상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봐주시고요.
그래도 아들 그래도 뭐 원래 그래 그 성적을 그래도 그래 잘 마무리했잖아. 그 시험을 그래도 이제.
응. 초점이 자꾸 안 잡혀.
하기서 이런 식으로 울타리 쳐놓으면 맞아. 뭐 야생동물들이 참 이 밭으로도 참 못 들어가겠지 뭐. 오늘 아까 오다가도 내가 적어봤어. 고라니 봤더니 한 오 년생 아니면 삼 년생하고 비슷한데 좀 어린 티가 나긴 나더라고 보긴 이제.
뭐. 응?
고라니 말이야.
응.
여기서 녹전까지 사 킬로미터, 봉화까지 이십칠 킬로미터. 내일 오전에 좀, 좀 일찍 나서야 되겠다고. 나서가지고, 요 가지고는 지금 차에 있는 거, 저 가지고는 지금 그것도 안 되겠겠네, 이제. 근데 내 방송사는 근데 그게 만 개짜리가 딱, 딱 그 한, 한 개밖에 없다는 자체가 좀, 좀 안타깝지 뭐. 뭐 백 개짜리는 뭐, 뭐 수두룩한데. 그래도 내 지금 방송에 지금 광고 탔는 게 한 열 개동, 열두 개동. 지금 아들가 써는 한 광고 한 두 개 탔더라고 보긴 하지.
응.
도시구 쪽으로 가면은 더 돌아야 되겠나 막 확실하지. 아이고 여기도 뭐 이렇게 뭐, 어, 아직은 뭐 시간대가 뭐 이렇게 일곱 시 반 있겠네. 지금 이제, 이제 저녁들 이제 맛있게 드시고 막 이제 티비 보는 분들이 많을 것이고 보니까 나는 이 길만 오면은 그때 그 기억이 나가지고
응?
아들을 업고 집에 갔던 기억이 난대요.
응.
아유, 괜히 그때 내가 뭔가 그때 덮어씌우는 것 같아요, 보기에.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, 어, 본래 예정에는 없던 이 방송을, 어, 다시 틀게 되었고요. 근데 저도 이제, 이제 사람인지라, 어, 뭐 돌아서면은 뭐 늘 뭐 아쉬움이 남죠. 한 번에 보기 여기서 그때 막 사람들이 놀고 있더라고, 보기에는. 우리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이 소풍을 한번 이 길로 한번 왔거든, 이제. 그때가 오월 사일이에서 그, 그때까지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튿날이 그 어린이날이었고, 그래 이제 소풍을 제가 이 길로 이제 왔던 기억이 나.
어.
그때 뭐 아들 뭐 전교생 그때 한 이백 명이 넘는 애들이 뭐 이제 줄을 이어가지고 이제 이래 오면은 제법 이제 많지 보면은 애들이.
그래가지고 그때 뭐, 여 이제 사당 이제 구경하고 이제 가, 간다고 이제 그때 뭐 이 근처에서 놀았던 동 이 집에도 차를 막 이제 막 싹 덮어놨네 보기는. 나중에 아들은 이 산, 산에 있잖아요. 이 별장 같은 데서 사오시노 이제.
별장? 약 뭐 이 층 집 같은 데다가, 어?
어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겨울에 뭐 이래, 이래 마당이 좀 넓고 이제
음,
이래 보면 뭐, 뭐 저 모닥불에 그지 저 같은 고기도 구워 먹을 수도 있고 그제.
어, 그건 좋지.
아,
근데 왜 이산내 말적으로 안 가?
이리 가네 저, 저 넘어 넘어가네 맹, 맹 똑같은데 뭐.
아, 여기 더 빠른데.
여기는 그, 여기는 근데 길이 좁더라. 내가 다녀보게.
어,
만약 차가 내려오면 그지 비킬 방법이 없어 저기서.
난 이산내 말 출력하는 게 더 빠른데.
뭐 이번 주 토요일에 누구 만날 사람 있나?
아니,
아, 그날 뭐 일출 보고 잠깐 한 집 와서 한, 한 아침 먹고 이제 더 시간 이제 잠을 청해야 되겠다 그때는.
밤샐 것도 아니잖아.
옛날에 밤새기 많이 했어.
그거 온다고?
어. 내일이 어쩌면 그지 내일이 거의 거의 한 밤 반 저거래. 밤새기 택이지 뭐 거의 이제. 거의 너 할아버지 집에 이제 갔다가 이제 돌아오면은 집에 오면 거의 아마 갔다 열한 시 좀 넘거나 반 되거나 지금 그때.
그러니까,
아들 말따라 불
내, 그러니까 토요일에 일어나면 몇 시에 일어나야 돼?
어 내가 그때 좀 뭐 한 갔다 일곱 시 여섯 시 오십 분에 내가 깨고 오겠지.
날?
어.
음,
그러면 그, 거기서 그래도 좀 산에 올라갈 때 보기 참 전번에 보기 저거 타고 올라갈게. 아들 말에 불 쓰고 음악 틀고 올라가기는 그지 좀 덜 무섭더라고 보기.
음.
내일 되면 이제 지연이가 이제, 아, 집으로 오겠네, 이제.
응?
내일 되면 갖다 그 친구가 이, 이 동네 오겠다, 보게.
누구?
작년에 그 다녔던 친구 있잖아요.
안 할 수도 있잖아. 뭘 또 바란다고 걔한테. 바라는 것도 너무 좋아.
아들하고 저거잖아, 뭐, 좀, 좀 껄끄러운 상대잖아, 이제.
아유, 그냥 생각하는 것도 별로야.
전에는 해본다고, 맞아. 밤새기를 참 많이 했어, 내가. 전에 보면. 아휴, 동네가 이제, 아, 이제 불이 막 좀, 이 산골 동네다 보니까 막, 이제 대전은 이제 많이 보겠다, 보기. 지금 이제 보기는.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이제 그곳에 가게 되면은 좀 보수를 좀 많이 해야 되겠지 뭐. 이제 그거 가면 이제 사생활 침해도 좀 덜 받겠고 보면은.
예, 지금 시간은 어, 일곱 시 삼십구 분이고요. 아마 저 건너편 집에는 아마 뭐 불을, 불을 꺼버렸다고 하는 거. 불 끄고 이제 저만 이제 보고 이제 여러분들 아시죠? 어, 자유라는 것이 이, 늘 우리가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절실히 느껴야 되고요. 자, 저는 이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이 방송을 거의 이제 마칠 때가 되었고, 어, 북한 주민들을 저는 오늘 생각해 봤습니다. 오늘 이런 날도 북한 주민들은 얼마나 힘들까. 그런 지도자를 한 명 잘못 만나면요, 온 국민들이 거의 그 죽을 지경이 되는 것이죠. 이 소리 했던 지도자가 있었죠. 따뜻한 지역을 만들어주겠다. 이 개지랄 했던 이 <laughs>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, 예, 누구라 밝히질 않겠고요. 두 번 다시는 그런 사람이 안 나오도록 바라야 되겠고, 예, 다들 이제 남은 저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. 저는, 어, 내일, 어, 사정이 없는 한, 어, 내일 아침 방송에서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